안녕하세요. 김진호 목사입니다. 오늘은 오월 십칠일 금요일이네요. 아침부터 참 맑은 하늘이 마음을 상쾌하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. 오늘 큐티 본문은 어제에 이어서 디모데후서 삼 장 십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오늘 말씀 가운데 십사 절을 보시면 너는 배우고 확신하는 일에 거하라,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. 여기서 이 거한다라는 말의 헬라어 원어의 의미는 끝까지 그 상태를 유지하면서 머물러라, 이런 뜻을 담고 있는 단어예요. 네, 에베소 교회 안에는 계속되는 박해로 인해서 믿음이 흔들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유대인 가운데 기독교로 개종한 사람들은 더욱더 율법을 숭상하면서 율법의 행위를 강조한 사람들이 많이 있었고, 또 이방인 개종자들, 이방인, 이방인 가운데 기독교로 개종한 사람들은 에베소 교회 안에 있는 거짓 교사들의 영향으로 인해서 육체의 쾌락을 추구하는 것들을 별로 개의치 않는 그런 삶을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런 가운데서 바울이 디모데에게 하는 권면이 바로 너는 배우고 확신하는 일에 거하라, 이런 말씀이었습니다. 끝까지 흔들리지 말고 네가 알고 배우고 믿고 확신하는 그 일을 유지하고 붙들고 믿음 안에서 살라는 그런 권면을 주고 있는 것이죠. 사실 이 메시지가 오늘 우리 모두에게 큰 울림으로 다가왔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결코 만만하지가 않죠. 믿음대로 살려고 할 때 우리를 유혹하고 또 위협하는 여러 가지 사탄의 계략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말고 말씀을 굳게 붙들고 내가 배우고 확신하는 이 일을 끝까지 유지하는 이런 모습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고 믿습니다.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오늘 하루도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을 붙들고 말씀을 의지하며 귀하게 살아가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